친애하는 청취자 여러분, 본 인터넷 방송을 통하여 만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지상을 통하여 게재되었던 성경 퀴즈 문제를 오늘은 해설과 함께 풀어감으로 성경의 핵심을 파악하고 여러분의 신앙의 성장을 도모하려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성경 퀴즈를 풀기 전에 준비사항을 잘 갖춰야 합니다. 간단히 기도하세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둘째로는 기이한 것을 깨달으면은 항상 찬송을 한 장씩 불러주세요. 또 항상 성경 말씀을 사모하세요. 성경은 꿀맛보다도 꿀송이보다도 더 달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우리의 믿는 신앙과 지식이 일치를 이루어 온전한 삶을 살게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은 문제를 풀기 전에 주간필라에 나온 성경 퀴즈 문제를 몇 번 자세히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는 성경 본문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본문을 읽다가 문제의 해답을 찾으면 기록해서 본 인터넷 방송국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1회는 창세기 1장에서 5장까지, 2회는 창세기 6장에서 11장까지를 통하여 창조시대의 역사를 우리가 공부하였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방송으로서 창세기 18장으로부터 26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야곱에 이르는 역사를 성경을 통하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적으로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나오는 이 시대를 우리는 족장시대라고 합니다. 족장시대는 <clears throat> 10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족장시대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욥의 시대를 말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 7명을 우리가 선택하라고 하면은 아담과 아브라함과 모세, 다윗, 세례요한, 베드로, 바울 이 7명을 들 수 있는데 이 족장시대에 제일 처음으로 나오는 아브라함은 그 두 번째 인물이 되겠습니다.
창조시대에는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 하나님께서 전 지구를 포괄적으로 개괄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족장시대로 들어오면서 이제는 전 세상을 떠나서 한 나라로 하나님의 관심이 집중되는 것을 보는데 그 한 나라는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그리고 한 나라에서는 다시 한 부족으로 12부족 중에 유다 지파로 또 다시 집약이 협소하게 좁아지는 모습을 봅니다. 유다 지파에서는 다시 한 가문으로 이새와 아브라함의 한 가문으로 다시 더 좁혀지고 마지막에는 한 가문에서 한 개인으로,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집중되는 것이 성경 히스토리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족장시대는 약 350년 동안 지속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족장시대의 창세기 13장, 14장에서는 천국의 모형인 예루살렘과 세상의 모형인 애굽의 시대를 언급해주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14장에는 멜기세덱이라는 새로운 한 왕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15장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좋은 약속의 땅에 관한 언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세 가지 중요한 언약이 있는데 이 창세기 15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의 언약, 두 번째는 사무엘 하 7장에 나오는 다윗 왕과의 언약, 즉 영원한 왕과의 언약입니다. 그 다음에 예레미야 31장에 나오는 새 언약, 이것은 옛 언약과 상반되는 새 언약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 이 새 언약은 New Covenant는 성경에 나오는 3대 세 가지 중요한 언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6장으로 넘어가면은 이 시대는 처음으로 불임 여성 사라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임신하느냐 불임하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명은 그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18장에 보면은 이 족장시대에 하나님의 친구 아브라함께서 소돔에 관하여 하는 말과 하나님의 대적 사탄이 또한 욥을 통하여 하는 말이 기록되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9장에는 소돔 고모라가 하나님의 불심판을 받아서 지구촌에서 처음으로 큰 불심판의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이 불심판은 역사의 최후에 있을 마지막 불심판의 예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2장에는 모리아산 위에서 죽을 목숨 소년 한 이삭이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기록했고요. 26장에는 막벨라 동굴에 관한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신문에 기재된 새 3회 성경 퀴즈와 정답을 함께 이 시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본문 창세기 18장에서 26장까지의 문제를 주로 다루겠는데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러 갈 때 보면은 집에서 기르고 연습한 군인의 숫자가 318명이라고 했습니다. 한 가정에 318명의 군인을 먹이고 입히고 훈련시킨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얼마나 큰 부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이 그 선택의 목적이 군인을 훈련시켜 전쟁에 승리케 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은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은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의와 공도를 행하는 것이 선택받은 아브라함의 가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퀴즈 문제는 아브라함은 소돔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으며 기도의 횟수는 몇 번이었냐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기도의 제목은 6회가 동일합니다. 주께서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시나이까. 창세기 18장 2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실까요? 그 대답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러한 기도를 아브라함은 6회나 계속해서 기록했습니다. 의인 50인이 있으면은, 의인 45인이 있으면은, 의인 30인이 있으면은, 의인 20, 의인 10 이렇게 해서 50, 45, 40, 30, 20, 10 6회에 걸쳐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우리는 듣게 됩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압니까? 아브라함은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자라도 하나님께 문제 해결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소돔 고모라를 구원코자 6회나 기도했습니다. 그것에는 의인 10명이 없어 결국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에서 물론 의인이라 하는 것은 행위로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 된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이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소돔이라는 뜻은 에워싸인 장소라는 뜻입니다. 고모라는 뜻은 깊은 물이 많은 곳이라는 뜻입니다. 소돔은 요단 아라바 저지의 습윤한 땅에 있던 가나안 사람의 5 성읍 중에 하나인데 롯은 거기에서 살았습니다. 그곳은 그돌라오멜 연합군의 내습을 받아서 소돔 왕은 겨우 목숨을 건졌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여기에 불심판이 있었는데요. 그 후 소돔 고모라는 도덕적 퇴폐 때문에 죄악이 관영하여 하늘로부터 유황 불세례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죄악이 관영하면은 아무리 풍부한 잘 사는 나라와 도성이라고 해도 불심판을 받아서 잿더미로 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때에 불심판이 있을 때에 롯의 가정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외에 소돔과 고모라에 거주하던 모든 백성들은 다 불심판에서 타 죽었습니다. 어린아이는 예외였을까요? 어린아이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묻습니다. 어린아이는 죄가 없는데 왜 거기에서 불심판을 받아야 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정말로 어린아이는 죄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어린아이도 죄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창세기 25장 22절에 보면은 아이들이 태중에서도 서로 싸웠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싸웠다는 말은 무엇인가 죄악의 근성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열왕기하 2장 23절에 보면은 아이들이 엘리사를 조롱했다. 뭐라고 조롱했습니까? 그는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이렇게 조롱을 했는데 이 조롱한 대가로 인하여 저주를 받았고 그들은 42명의 어린아이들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아이지만은 선지자를 조롱할 때에 저주를 받았고 결국은 다 죽었습니다.
잠언 20장 11절을 보면은 어린아이는 비록 말을 못한다고 할지라도 동작으로 자기 품행의 청결과 정직의 여부를 나타낸다. 정직과 부정직, 깨끗하냐 부정하냐는 행동으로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말 못하는 아이도 그래서 정직하지 않는 여부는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의 도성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롯의 가정은 구원을 받았지만은 아내와 두 딸을 데리고 천사의 말을 쫓아 소돔성을 떠났던 그들 중에도 롯의 아내는 특별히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을 때에 뒤를 돌아봄으로 소돔 기둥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소돔 고모라는 특별히 아스팔트 구덩이가 있어 지진에 의해 땅이 함몰되고 가스와 석유의 폭발 때문에 여러 성읍이 불바다가 되고 사해 바다 물속으로 침몰되었다는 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돔 고모라는 사해 수심 1.8m 해저에 된 부분이었다고 봅니다. 소돔은 극도로 타락한 죄악 도시의 형용사로 성경은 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패한 지도자는 소돔의 관원, 소돔의 포도나무라고 말하고 혹은 소돔의 죄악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구약을 통하여 소돔은 죄악과 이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의 거울로서 많이 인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해 서부 남부에 있는 남북 9.5km, 높이 216m 제벨 우솜, 이스라엘 이름으로는 세돔, 소돔의 산이라고 불리는 암염의 산이 있습니다. 우개의 풍어작용으로 인하여 아랍 부인의 모습과 비슷한 암염 기둥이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를 롯의 아내라고 말하고 롯의 아내를 또는 회상한다고 말을 합니다. 제가 성지를 순례하여 여름철에 사해바다를 갔을 때는 그곳 바다 속에는 크고 작은 여러 개의 솜 기둥이 바다 한복판에 여러 개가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역시 롯의 아내를 상상하게 되었던 것을 봅니다. 콘다가 지적한 바에 의하면은 엔게디 북서 약 16km 지점에 도북 아무리에라는 단해가 있고 그 부근에 와디 아무리에라는 골짜기가 있고 이 아무리에의 자음, 고모라의 히브리음 아무라의 자음과 같이 때문에 현재의 고대 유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소돔 고모라는 유황 불심판을 받아서 멸망의 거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이런 퀴즈를 냈습니다. 아브라함은 늙어 100세, 사라는 아내 사라는 경수가 끊어진 상태인데 어떻게 아들 이삭을 낳을 수가 있었던가요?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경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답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해답은 여러분이 성경을 차례대로 읽다가 보면은 창세기 18장 11절, 21장 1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아브라함의 가정에 아들을 낳게 하셨다는 그 말씀대로 행하셨기 때문에 결국은 그 가정에 아들 이삭이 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임신과 불임, 출생과 사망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셋째 퀴즈는 아브라함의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은 주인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 어떻게 기도했나요? 이 기도의 내용으로 우리는 참 귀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창세기 24장 14절을 읽어보면은 우물에 물길을 온 소녀에게 물 항아리를 기울여 나를 마시게 하라 할 때에 소녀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약대에게도 마시우리라 하면 주께서 보내신 이삭의 신부감인 줄 믿겠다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기도대로 그 종은 신부감을 만나게 되었고, 이 기도대로 신부감은 이삭의 아내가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은 연애 결혼도 아니고 중매 결혼도 아니었습니다. 신앙 중심의 결혼이요, 기도 응답으로 이루어진 결혼이었습니다. 선을 보고 연애하다가 결혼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중심으로 이룩된 가정이므로 그 어떤 가정보다도 이삭과 리브가의 가정은 부부의 사랑이 더 깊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부 다처 제도가 판을 치던 시대에도 이삭의 가정은 일부 일처 제도의 원리를 지켜나갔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결혼 원리가 잘 적용되어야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는 행복한 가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 문제를 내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 퀴즈 문제는 아브라함은 사라보다 몇 살을 더 오래 살았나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부부가 함께 오래 사는 것은 참 중요한 것인데요. 창세기 23장 1절은 사라는 127세, 창세기 25장 7절 아브라함은 175세를 살았다. 결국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보다도 48년을 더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부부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야 되겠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다. 사도행전 17장 25절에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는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을 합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에 이르고 육의 생각은 사망에 이른다는 것도 있습니다. 참 신앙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서 사람에게 생명에 이르게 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족함이 있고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리라는 잠언 19장 23절의 말씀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3호에 이런 질문을 제가 던졌습니다. 창세기는 만물과 인류의 역사를 보여주는 귀중한 책으로서 모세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에 나타난 주인공은 인류의 조상 아담과 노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리고 아들 이삭, 야곱과 12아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누구에게로 끝났냐는 걸 물었는데, 창세기가 끝나기 전에 이런 질문을 던진 것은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기사를 기록했다는 것을 먼저 기억해 두어야 하기 때문에 문제를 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질문을 보면은 이삭이 그랄에서 만난 여호와는 이삭에게 아브라함은 무엇을 순종하고 무엇을 지켰던 사람이냐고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5절을 읽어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명령이라 하면은 우리는 10가지 계명, 10계명을 생각합니다. 10계명에는 긍정적인 계명이 두 가지가 있고 부정적인 계명이 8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명령입니다. 그리고 계명도 있고 율례도 있고 법도도 있다고 했습니다. 법도는 심판입니다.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고 행치 않는 자에게는 저주가 따른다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다 지켰다. 우리가 다 지킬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다 지킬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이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보면은 이삭이 그랄에서 농사를 지었을 때 100배의 결실을 거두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어떻게 되었냐고 물었는데요.
창세기 26장 12절을 읽어보면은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제가 부에 대해서 지난 2호 방송 때 설명을 했는데요. 부는 하나님의 주신 은사요 축복의 선물입니다. 부를 죄악시해도 안 되고 부를 가졌다고 교만해도 안 되고 부는 선용해야 할 청지기의 사명을 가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아비멜렉 왕은 쫓겨난 이삭을 다시 찾아와 왜 계약을 맺었냐 했는데, 믿지 않은 아비멜렉 왕도 창세기 26장 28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삭과 함께 하심을 보았으므로 그에게 와서 다시 계약을 맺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불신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삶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의미에서 문제를 낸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이삭과 리브가는 왜 아들 에서로 인하여 근심하게 되었느냐 이렇게 했는데, 부모가 자식 때문에 근심하는 것은 좋지 않은 일이지만 근심할 때가 있지요. 그 해답은 창세기 26장 34절에 있는데 아들 에서가 헷 족속 중에서 두 아내 즉 유딧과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자녀들이 이방 결혼과 중혼을 성경이 금하는데도 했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원치 않지만은 자녀들이 이혼을 하고 중혼을 하고 이방 불신 결혼을 하는 것은 부모에게 근심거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해서 신앙 결혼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질문을 낸 것입니다. 6번을 보면은 에서와 야곱의 외모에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했는데, 이것은 창세기 27장 11절에 나오는 것으로서 에서는 털의 사람이요 야곱은 매끈매끈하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외형적인 차이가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3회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청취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